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유역 인근 이억대 매물 소개시켜드릴게요. 투룸 구조의 열네 평 마흔네 세대로 이루어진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. 십일 층 한 개동으로 지하 일 층부터 이 층까지는 상가, 삼 층부터 칠 층은 오피스텔, 팔 층부터 십일 층까지는 주택입니다. 오피스텔은 분양 완료입니다. 본호실은 팔 층이며 A타입 주택 구조입니다. 도봉산과 북한산 뷰입니다. 수유역과 화계역 도보 오 분, 수유초등학교 도보 삼 분입니다. 창이 두 개라 환기 엄청 잘 됩니다. A타입 투룸 열네 평 이억 육천팔백만 원 융자 가능하며 실입주금 일억 팔백만 원. B타입 투룸 열세 평 분양금액 이억 육천삼백만 융자 가능하며 실입주금 일억 육백만 원입니다. B타입입니다. A타입보다 약간 작습니다. C타입도 있습니다. 영상에 모두 담을 수 없어 A, B타입만 보여드립니다. 미리 연락 주시면 언제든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. 참고로 C타입 분양금액이 가장 저렴합니다. 요즘 코로나로 많이 힘드시죠? 힘내시고 좋은 집 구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